신앙은 신비입니다. 신비주의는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 귀신의 존재를 바라보면서요, 신비주의에 빠지면 또 안 됩니다. 신비한 현상, 우리가 경험치 못하기에 이 신비한 현상이라는 것, 거기에 묶임 받다 보면은요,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는 그런 행동, 그런 말, 그런 것을 놓게 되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신앙의 어떤 신비라라는 것, 이것은 하나님을 이 피조민 우리와의 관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영화관에 가서 보여지는 CG의 어떤 상상 속의 그런 내용들 실제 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영화는 영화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그 영화를요, 나를 중심으로 새롭게 펼쳐지는 세상이라 생각하게 되어지면 우리는 이 지구에서 부름받은, 목포 땅에 부름받은 하나님의 종이 될 수가 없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살아계시죠. 그분이요, 그 하나님이 바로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신비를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변에 귀신이 있습니다. 그러나 귀신에 끌려가다 보면은요, 빛의 자리를 놓아버리고요, 빛을 통하여서 이루어져야 될 하나님의 영광을 포기해져 버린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부르심이다라는 것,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내용이 있듯이요, 한 주간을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 우리를 불렀습니다. 이 부름의 내용이 반드시 신비입니다. 신비. 그리고 기적이고요. 그 기적의 자리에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뭔가를 작업하십니다. 이 작업의 내용이 학문적인 어떤 글을 통하여서 이야기되어지는 건 얼마든지 가능하죠. 그러나 그것은 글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신비가 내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 거죠. 그 신비가 내 안에서요, 어떻게 보면은요, 끊임없이 소용돌이 칠 때 삭된 것은 나가고요, 하늘의 것이 들어오는 그런 역사. 우리가 기도를 통하여서 외쳐지는 그 외침이 그냥 메아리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외침을 통하여서 살아계신 영이 움직여갈 때 나도 살아나는 겁니다. 나를 통하여서요, 하나님이 살아있는 것들을 드러내기를 원하실 때 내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입술로 고백하면서요, 그 소리에 이끌림 받고 헌신을 결단하고 나아갈 때 역사가 이루어지죠.
우연처럼 보이는 필연이라는 것 우리가 종종 이야기합니다. 어떨 때 나의 실패가 도리어 성공이 되어 돌아온다, 돌아왔다, 이런 어떤 이야기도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이야기하고 싶은 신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섭리하시기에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눈 뜨고 볼 수 있고 눈 감고 생각되는 가운데에서 더 중요한 것은요, 눈을 뜨는 가운데 사라지는 것은 헛것입니다. 그러나 눈을 뜰 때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요, 눈을 떠 있는 상태에서 들려지는 음성이 있으면 큰 천둥 소리든 미세한 소리든 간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내가 너 사랑한다. 우리는 가끔 귀 닫고 삽니다. 눈에 뜨지 않고 눈 감고 살려고 합니다. 세포세포가 살아있건만 세포를 닫아버리고요, 생기 없이 그냥 로봇처럼 뚜벅뚜벅 어제 했던 거 그대로 오늘 하려고 하고요. 그냥 기계적으로 내일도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인간미 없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살 수는 없는 존재죠. 그러기에 우리는 아브라함의 삶을 통하여서요, 하나님의 부르심 받은 아브라함의 발걸음, 그 발걸음을 통하여 신비로운 일에 연속되어지는 그것들을요 영적으로 보는 가운데 그것을 내 삶 속으로 품게 되어지면 우리는 전능자의 그늘 아래 머무는 하나님의 택한 성도, 하나님의 사랑받는 하나님 백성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세상에서의 엄청난 신비라고 이야기하는 그 신비는요, 다 남의 것이에요. 가장 놀라운, 가장 기묘한 신비는요, 믿음을 통하여서 내가 변화되어지는 것. 하나님이 살아계시기에 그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하고 그 하나님이 나에게 뭔가를 허락해 주실 때 내가 하나님, 나는 이런 사람이었나요? 라고 이야기 되어지는 이것이 엄청난 가장 놀라운 신비입니다. 그런데 변화가 없습니다. 그것은요, 내 안에 변화를 이루기를 원하는 믿음이 없다라는 증거가 됩니다. 우리는 창세기 14장을 읽지 않고 15장으로 왔습니다. 14장에 무슨 일이 있는가 하면은요, 큰 일은요, 욥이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런데 요즘 이제 먼 나라 러시아에서 전쟁 일으켜서요, 우크라이나가 끊임없이 이제 억울한 일, 어린 생명들 죽어나가는 것들을 영상으로 이제 보는 가운데 있는데, 우리는 무조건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으로 알고 보고 있습니다. 하루면 끝날 줄 알았는데요, 시민들이요, 들고 일어나서 시민 전쟁이 되어지고, 밖에 있던 백성들이 비행기 타고 고국 땅으로 옮겨가는 그런 모습들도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일어나는 일들, 하나님이 어떤 식으로 간에 역사를 하게 되었을 때요, 야, 대단하다. 근데 보통 인간적으로 생각하면은 러시아가 그냥 일방통행적으로 골리앗의 큰 힘처럼요, 이놈하고 외치면 끝날 것 같았던 그 전쟁이 진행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힘이 있으면은요, 다 갑질하잖아요. 자, 그런데 눈 깔아 했는데 눈 깔지 않고요, 눈 뜨고 있는, 이제는 죽었을 것 같은데요, 살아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우크라이나. 지금 창세기 14장에는요, 큰 힘이 있는 민족들이 모여서 전쟁을 준비하는데 거기에 아브라함이 조카 롯이요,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런데 조카 사랑이 큰지라 아브라함이 집안에 있는 군대라고 하면 군대겠죠. 거기에 종들을 모아서 318명이 뛰쳐나가서 큰 군대와 싸워서요, 조카를 구출해냅니다. 이건 참 이제 미스테리한 거죠. 애굽에 내려가서는 별 볼 일 없었어요. 자기 목숨 먼저 생각하게 두려운 마음에 사랑하는 아내를 누이라 했던 그 아브라함하고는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죠. 자기 목숨 아닌 조카 롯의 목숨, 그걸 걱정해서요, 318명 데리고 가서 군대와 싸워서요, 이겨냅니다. 우리는 이 용기가 그냥 막연한 용기로만 비춰지지 않죠. 애굽에 내려갔을 때는 왜 이런 용기가 없었을까? 그러나 시간 지나서요, 아브라함은요, 전능자의 하나님 약속과 능력 전적으로 의지하여 전쟁의 자리에도 두려워하지 않고요, 작은 숫자를 가지고 나서 큰 무리를 이기는 기적 아닌 기적을 연출하고 있었던 거죠. 오늘 우리가 창세기 15장을 접하게 되는데 15장에 찾아온 하나님의 첫 음성은요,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14장과 15장의 연속선상에서요, 두려움의 내용은 왜 찾아왔을까요?
우리는 가끔 가다가요, 제정신이 아니었어 이런 소리 하잖아요. 14장에서는 아브라함이 제정신이 아니었던가 봅니다. 자, 그런데 전쟁이 끝나고 나서 조카 롯을 데리고 와서 덜커덩 앉아있는 그 자리에서는 갑자기요, 헛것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요, 주변 현상이 보여지는 겁니다. 전쟁은 이긴 것처럼 보이지만 그 군대는 그대로 실존합니다. 언제 다시 찾아와서요, 이놈하고요 보복할지 모르는 그런 인간의 실정, 그 현실입니다. 믿음에 세 가지 장애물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가요, 망각이고요. 두 번째가 관성이고요. 세 번째 단어는 내일이라는 단어입니다. 인간은 하나님께서 과거에 신실하게 역사하신 것을요, 망각한다. 머리에서 지우개로 지워버린다라는 거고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행하기보다는 관성에 젖어서요, 그냥 오늘도 그냥 살아가는. 세 번째가 뭐라고요? 어린아이같이 철저히 신뢰보다는요, 그냥 내일로, 오늘 안 되면 내일 하지, 계속 미루는 모습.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아브라함이 만나게 되어지는 내용은 망각입니다. 망각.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셨다라는 것, 하나님께 신실한 믿음 가지고 전쟁의 자리에 두려움 없이 나가서 조카 롯을 데리고 갔던 그 자리에 홍해가 갈라지듯이 요단강이 갈라지는 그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살아있는 것을 경험했던 이스라엘 백성의 그 역사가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것처럼요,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그러나 인간은 망각하더라는 거죠. 잊어버립니다. 기적 같은 승리였건만 다시 두려움에 빠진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신 하나님 무슨 말씀 해줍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다. 너희 지극히 큰 상급이다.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어떻게 보면 위로요, 격려입니다. 근데 아브라함은요, 하나님한테 질문하잖아요. 하나님이 저한테는 큰 상급이고 방패라고 하는데, 그렇죠. 저에게 주신 것이 도대체 뭐요? 하나님 큰 민족 이룬다고 하는데 나에게는 자식이 없어. 무자식이 상팔자입니까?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뭘까요? 인간의 한계에 다다른 겁니다. 인내심의 한계에 어떻게 다다라 있는 그런 어떤 짜증인 겁니다. 불신앙은요, 어떻게 보면 인내하지 못하고 언제나 사람 원망하고 하나님 원망하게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간 편에서 불필요한 아이디어를 만들어내죠. 우리 한번 3절 말씀을 한번 찾아갑니다. 3절, 15장 3절 합독합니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기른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라. 예. 당시에요, 자신의 집에서 낳은 종들의 자식들을, 자식의 자식들 중에요, 똑똑하고요 괜찮은 놈을요 양자 삼게 되어지면은 재산을 상속받을 수 있는 상속자로 자리매김이 가능했는가 봅니다. 어떻게 보면 인간 수준에서 만들어낸 차선책이죠. 그러나 하나님은요, 차선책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의 착각은요, 우리가 만족하면 하나님도 만족하겠거니라는 것, 이거 착각입니다. 내가 이성적으로 이해하게 되면은 하나님도 그걸 이해해 주겠거니, 하나님 편에 또한 가장 적합한 방법이겠거니, 이런 생각합니다. 잘못된 거죠. 근데 잘못이 아니라 여기에다가요 올인하고요 매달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는 최고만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은요, 우리는 이해할 수 없지만 최고의 방법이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그 창조물의 최고의 창조물이 바로 우리 인간이고요, 그 인간을 인간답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은요 끊임없이 뭔가를 주십니다. 그것이요 바로 언약이고요, 그것이요 가장 최고의 복의 내용이 되어지고요, 그것이 이 땅에 별 볼 일 없는 우리가 사고치다 보니 그것이 거기에 복음의 내용이 되어서 다시 회복의 길을 열어주시고 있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다메섹의 엘리멜렉 내가 안다. 그러나 그 사람도 상속자 아니다. 내 몸에서 날 자가 내 상속자가 되리라. 분명하게요 말씀합니다. 하늘에 셀 수 없는 별과 같다. 그렇게 되리라고요. 아브라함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서 하늘을 보게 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시야를요 넓혀주기 위한 교육의 장인가 보죠.
하늘을 바라보게 할 때 눈에 보여지는 것이 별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요, 믿음은 위를 쳐다보는 겁니다. 믿음은 하늘을 쳐다보는 거고요. 하나님이 그 교육의 현장에서 어두운 밤에 떠있는 별들을 바라보게 했을 때 물밀듯이 밀려오는 은혜가 뭘까요? 창조 때의 하나님의 전능의 손길이 거기 있는 겁니다. 요즘 젊은이들 말로는 그것이 빼박입니다. 헬라어로요, 인간이라는 단어가 앤트로포스라는 단어를 쓰게 되는데, 이 단어가요, 무슨 단어를 묶어놨는가? 위를 바라보는 존재라는, 인간이라는 이 단어 자체가 만들어질 때요, 우리는 몰랐지만 그 단어 자체에 인간은 하늘을 보는, 위를 쳐다보는 존재다. 그런데 어느 한편에서 항상 사람은 땅을 보고 있습니다. 가까운 곳에 손에 만져지는 것에 모든 것을 거기다가 어떻게 관심 두고 목숨 걸고 나갑니다. 아닙니다. 하늘을 보는 존재로 하나님 창조해 놓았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늘의 별을 올려다 보면서요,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 하나님은 그의 의를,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 이야기합니다. 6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우리는 여기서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 이 일을 통해서 믿음이 시작이 아니라 그 이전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이어져 왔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말씀을 찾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기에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하나님이 그 의로 여기셨나? 한번 여기 한번 여러분들이 의문점을 던져야 될 줄 압니다. 아브라함의 믿음, 바로 그 믿음은요, 어떻게 보면은 이전에는요 그냥 널려져 있는 가운데 그 소리가요 들려왔지만, 이제는 세월을 통하여서 믿음이다라는 숙제를요 하나씩 하나씩 해결하는 가운데 내가 오답의 내용들이 너무 많았지만 이제는 오답의 자리에서요 점점 점점 정답에 가까이 가는 신앙인의 발걸음이 거기 있는 겁니다. 실수하고 넘어졌다가요 다시 이렇게 세워지고요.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 발걸음 옮깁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발걸음 옮기는 가운데 문제를 해결하죠. 그 문제를요, 믿음의 눈을 가지고 시야를 가지고 믿음의 안경을 쓰고요, 그 문제를 직시를 합니다. 거기에 하나님이 있다라는 것을 알아가죠. 그러니까 애굽에서는요 초라한 인생이었지만은요, 그돌라오멜의 연합군 앞에서는요 단지 318명의 종들 데리고 나가서 전쟁에 승리합니다. 하나님이 계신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하나님의 능력이 거기 있었던 겁니다. 발걸음이 점점 점점 옮겨가죠. 그리고 나서요, 기다림의 자리에, 그렇잖아요. 기다림이 얼마나 힘들까요? 기다림이 얼마나 짜증납니까? 기다리는 가운데요, 하나님이 원망스럽기에요, 하나님하고 이야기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별처럼요, 알아요. 내 자식들 그렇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 알아요. 그런데 방법이 없습니다. 내 종들 중에 제일 똘똘한 종, 다메섹의 엘리멜렉밖에 없습니다. 그 인간의 소리가 거기 있지 않습니까? 오답을 여러 수십 개, 수백 개가 아니라 오답 하나를 가지고 하나님께 대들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아브라함 데리고 나가서 세우고 보라고 이야기합니다. 펼쳐져 있는 별들을 통하여서 전능의 손길을 보게 되어지고, 자손이 이렇게 되리라 라고 할 때요, 내 몸을 통하여서 아브라함과 사래의 그 가정을 통하여서 자손을 허락하시리라 약속하신 그 말씀의 실체를요, 조금씩 조금씩 알아갑니다. 땅을 떠나서 하늘로 가까이 가는 자의 모습처럼요. 하나님의 약속이 사람 편에서는 불가능하지만, 사람의 경험치 가지고는 이해가 안 되지만 점점 점점 믿음이라는 그 자리로 발걸음을 옮겨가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보편적이고요, 합리적인 방법이지만, 이제는 아들을 통하여서 민족을 이루겠다는 그 약속이요, 구체적으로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안착이 되어진 겁니다. 믿음의 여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말씀을 통하여서 아브라함의 믿음의 새로운 전환점이 만들어집니다. 바로 거기에 하나님이 도장을 찍어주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
우리는 의인이라는 말을요, 참 우리하고 별 볼 일 없게 멀게만 생각하는 그런 단어로 생각합니다. 의인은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시원찮으니까 의인 쓰는 것을, 의인이라는 단어 쓰는 것을 참 피곤해합니다. 우리는 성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별시켰고 거룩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뭘까요? 저 어제 이제 이하진 집사한테요, 목사 아니다는 소리 들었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귀신의 소리를 통하여서요, 목사 아니다 이야기 들었습니다. 하늘의 천둥번개처럼이요. 그러나 우리 주변에 끊임없이 보여지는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려고 하는 그런 소리는요, 대코쟁이처럼요, 쑤시는 날카로움을 가지고 찾아옵니다. 실수하죠. 넘어지죠. 그러나 우리가 의인 소리 듣는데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 자체에 힘이 있는 겁니다. 노아는 안 넘어졌습니까? 고주망태가 돼서요, 자기의 가릴 치부를 드러냈던 자가 노아입니다. 아브라함은 실수 안 했습니까? 아브라함이 나가는 길에요, 사랑하는 누이를요, 사랑하는 아내를 누이라고 이야기되어지는 그 모습 속에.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요, 의라는 단계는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하나하나씩이요. 시작은 미약합니다. 믿음의 여정을 통해서 미약함이 가면 갈수록요, 굵게 크게 깊이가 있지 넓게 올라가야지 힘이 있는 자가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요, 어떤 분입니까? 그분은 우리에게 오셔서요, 사랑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홀로 지고 가십니다. 홀로 지고 가는 그 자리에 온 인류의 구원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요, 죽음의 문제가 해결되어집니다. 우리는 별 볼 일 없잖아요. 그러나 그분 따르면은요, 그분 통하여서 이루어지는 내용들이 있는 겁니다. 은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선물입니다. 믿음은요, 우리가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선물입니다. 은혜를 통하여서 세상 바라보는 인생, 우리의 믿음이요, 값이 안 나가면은요, 값을 매겨야지요. 매일매일 삶 속에서요, 닦는 가운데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교회를 지킬 때마다 한 사람 한 사람이요 기둥되어질 때 지경 넓혀지면은요 이 안에 몰려지는 믿음의 후진들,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거기에 안전지대가 되어서 평화를 이야기하고 행복을 찾아갑니다. 하나님은 은혜 베푸시고요, 우리는 믿음을 하나님께 다시 돌려드리는 자리에 지금 별 볼 일 없고 지금 실수하고 그렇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이 삼겹줄이 되어지면은요 힘이 강해집니다. 힘이 강해지면은요 사단마귀 와서 건드려도요 철벽이 되어져서 옹벽치는 가운데 무너짐이 없는 겁니다. 튕겨나가는 것은 있어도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할 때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이 관계를 지키면은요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 길이 시온의 대로로 바뀐다라는 것. 하나님의 백성이 찬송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감사하고 하나님 백성들이 함께 모여 있을 때 거기에서 찾아들은 내용 속에서 흥이 날 때 항상 얼굴이요 해피할 수밖에 없는 거죠. 믿음, 하나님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살아있는 관계 안에서 살아있는 관계, 우리의 믿음도 살아있어야 되고요. 불시에 뭔가의 소식이 들렸을 때 나중에 할게 보다는 알았어, 함께 해야지, 그렇게 어울리는 그 자리에 뜨거움이 있습니다. 그것이 살아있는 거고요. 짜릿한 냉기 흘리는 곳에는요 죽음이 점점 멀어지는 겁니다. 그러나 뜨끈뜨끈한 열탕되어져 그 열기가 하나님의 백성들로서의 드러나는 열기가 되어지면 생명이 새롭게. 우리는 한 주간을 통하여서 이 믿음 통하여 새 소망이, 새 능력이, 새 시대가 어떻게 펼쳐질 것인가. 나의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편에서 허락되어지는 새 소망, 새 능력, 새 시대를 아름답게 갖고 나가는 이 교회의 든든한 지킴이가 돼야 되고요, 파수꾼이 돼야 되고요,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져 나아가 승리를 선언하는 그런 멋진 인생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